본 발제는 한국선교연구원의 연구 책임자로 최근 삼 년간 조사 분석한 현황을 주요 기반으로 하였습니다. 음, 현황을 다시 이야기하는 이유는 어, 현황을 보자는 것이 아니라 이 현황을 어, 세계 기독교적 관점과 성찰적 관점에서 우리 한국 선교를 이해하고 그 과제를 살펴보기 원하는 것입니다. 예, 넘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앞으로 선교사 수는 얼마나 될까라는 어, 여러 가지 예, 예측들이 있습니다. 이 예측은 어, 저도 뭐 챗지피티에도 물어보기도 했지만 물을 때마다 어, 답변이 다 달랐고 공식도 다 달랐고 또 신뢰할 수 없었기에 어, 저에게 추이를 정확하게 보고 어, 예측을 해본 결과 어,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 가장 기초적인 질문이기도 합니다. 어, 천구백칠십구 년도에서 팔십구 년도 십 년 동안 어, 기하급수적인 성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부터 더 이상 큰 폭의 증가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최근 삼 년간은 미세한 감소가 있었습니다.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예. 단체 규모가 사실은 선교사 수만큼 더 중요한 요소입니다. 칠십구 년도에, 칠십구 년도에는 스물한 개 단체로 시작하여서 현재는 이백이십팔 개 단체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현재 백 명 이상의 선교단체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수도 변화가 없고 선교사 수도 거의 변화가 없고, 그러나 오십 명 이하의 선교단체는 많이 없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수를 볼 때에 단기적 관점, 즉 오 년에서 십 년 사이를 본다면, 특히 오 년을 본다면 선교사의 증가도 별 변화가 없고 또 큰 폭으로 줄어들거나 늘어나지는 않고 안정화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상황 가운데 선교단체와 선교사는 어떻게 지속성을, 선교운동은 지속성을 이뤄가야 되느냐라는 주제가 또 대두되고 있습니다. 어, 장, 장기 선교사의 분포를 한번 보시면 저희 선교운동의 지속성에 약간의 문제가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이상이 육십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반면 삼십 세 이하의 선교사 수는 합쳐서 이십 대와 합쳐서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 비율의 변화는, 어, 저희가 처음 선교 현황을 조사했을 때부터 조사했는데 삼십 대 이하, 지금 삼십 대가 오십 퍼센트를 훨씬 넘습니다. 그런데 이십 대를 포함해서 삼십 대 이하는 칠십 퍼센트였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이 이 시기에 또 조금 뒤에 헌신한 그룹들입니다. 대부분이. 그러면서 쭉 흘러가고 있는데 가장 많이 감소한 것은 바로 삼십 대였습니다. 이 삼십 대의 기울기가 가장, 어, 급격하게, 어, 감소한 연도를 좀 조사를 하면서 세부적으로 보니까 이천사 년, 이천칠 년, 이천십이 년 핵심 이슈들이 있는 해였습니다. 사회 초년생인, 어, 사람들이, 어, 가장 사회에 민감하고, 어, 그 가운데, 어, 교회는, 어, 조금 사회와 좀 어려움을 겪었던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은 우리에게 알려주는, 어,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신규 파송 선교사에서는 삼십 대가 그래도, 어, 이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사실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체 선교사 수의 신규 선교사 증감은 삼 점 오 퍼센트에 지나지 않습니다. 십 년이 되어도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숫자가 아닙니다. 따라서 현재의, 어, 인구 비율은 조금 더, 더 고령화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삼 년간의 은퇴자 수를 볼 때에 이 사실은 조금 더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선교사의 평균 연령은 오십삼 점 일 세입니다. 한국 사람이 한 사십사 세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이 이십육 점 오 퍼센트이며 칠십 세 이상이 은퇴를 해야 되는데 칠십 세 이상의 선교사 비율도 조금씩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예, 이에 반해서 이, 이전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지난 삼 년간 은퇴하는 선교사의 수는 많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은퇴, 은퇴 선교사 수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어, 누적 선교사 수를 답하는, 어, 단체 책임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당해, 어, 그 해에 발생하는, 어, 어, 은퇴 선교사 수를 체크했고 또, 어, 교차로 최근 십 년간을 또 조사했습니다. 어, 그렇게 해보니까, 어, 거의 이백 명 선이었어요. 이백 명 선이 안 된 때도 있었고요. 어, 따라서, 어, 이러한 가운데 은퇴를 했어도 사역을 지속하는 선교사 비율이 점점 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에 저희가 한국 선교 현황을 모두 예측할 수는 없지만 현 추세로 십 년 후에 선교사 수를 예측할 수, 예측해 본다면 솔직하게 말하면 비슷하게 유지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기존에 있는 분들이 그대로, 어, 은퇴하는 분들도 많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현재 신규 선교사 수가, 어, 지난 삼 년간 집계됐을 때 신규로 가신 분들이 사백구십육 명, 그 다음 해에 육백육십사 명, 작년에 육백육십칠 명이었습니다. 당분간, 어, 급격하게 줄어들지는 않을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어, 어느 순간에 와서, 어, 아주 급속하게 감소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방향은 마이너스로 돌아서기 시작했고 소규모 선교단체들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직접적인 요인은 아니지만, 어, 간접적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인구학적, 한국의 인구학적 문제는 사실은 간접적인 문제이지만 하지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능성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령화 문제는 우리 선교계에는 어떤 문제로 다가올 수 있을까? 이러한 현상은 우리보다 고령화 현상은 우리의 예상보다 사실은 더 심화하고 또 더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선교계의 여러 가지 문제와 더불어서 전체의 부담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선교사 연령의 고령화는 선교사님들의 건강, 활동 지역의 제약과 관련된 문제뿐만이 아니라 은퇴에 관련된 교회와 또 선교단체 여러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러한 문제로 또 컨설팅을 한 적도 있습니다. 또한 가장 큰 문제는 한국 선교운동의 역할 지원에 있어서 주도권을 쥐고 있고 어, 앞에서 리더로 이끄시는 어, 그러한 어, 흐름에 있어서 새로운 세대로의 흐름이 약화될 수 있는 경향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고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상황은 급격하게 변하고 있고 선교 환경은 빨리 결정해야 되고 정책도 빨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결정해야 되는데 각 세대의 관점을 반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또 은퇴하시는 분들도 새롭게 헌신하려는 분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자들에게 대한 더 좋은, 더 많은 투자를 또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각 세대별로 이해상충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제외되기 쉬운 새로운 세대에 좀 더 주도권을 주고 여러 가지 현안들에 대해 그들 중심으로 해결책을 모색토록 노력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고령, 고령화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평균 연령이 낮은 국가에서 사역하게 될 경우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많은 문제들에 직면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유엔에서 이번에 발표한 어, 인구 prospect를 보면 아프리카는 높은 출산율로 인해서 가장 세계에서 젊은 인구를 가지고 있고 미래 세계 기독교의 핵심 국, 어, 대륙으로 어, 떠오르고 있습니다. 사하라 이남, 서부 사하라 이남의 아프리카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삼십 세 미만입니다. 저희는 오십삼 세의 평균 연령을 가진 선교사입니다. 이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로 변했고 영향력도 크고 또 세계 기독교에 떠오르는 것으로 또 인도의 경우를 볼 경우에 열 명 중 네 명이 사십이 점 칠 퍼센트가 이십오 세 미만입니다. 따라서 현재 평균 연령 오십삼 점 일 세인 한국 선교가 이들 국가에서 사역할 때 연령과 세대 차이로 인해 생기는 어려움은 사실 생각보다 훨씬 더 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령화의 문제는 선교 경험과 지식의 축적, 신중함 등의 유리한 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선교 저희 전반에 있어서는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조사를 할 때에 고령화 문제와 이에 따른 은퇴 선교사에 대한 구체적인 규정이나 대책조차 아직 갖추지 못한 단체가 많이 있었습니다. 거의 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개교회와 개별 선교단체 차원에서 논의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좀 더 연합적인 차원에서 다룰 필요가 있고 파송교회들과 선교단체 그리고 선교사 모두 함께 유기적으로 참여하여서 급격하게 변하는 상황 속에서 책임의식을 가지고 정책을 세워나가지 않으면 이 부담은 고스란히 우리의 이후 세대가 받게 될 것입니다. 선교를 하면서 지금 한국 선교는 양적으로 급격하게 성장하였고 세계 선교에 기여한 부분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러한 현실 앞에서 한국 선교 운동은 더 이상 양적인 성장이나 한국 교회의 성장 모델을 이식하는 것으로 세계 선교에 기여할 수 없는 상황에 도달했습니다. 그 다음, 어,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한국 선교 운동의 지속성과 관련하여서 이전에 어, 문 박사님이 조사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선교사 내부 목소리와 또 선교단체 목소리에서 두 가지가 발견되었는데, 선교 운동의 지속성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그렇게 했을 때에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평가 지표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선교사의 자질과 태도였습니다. 양도 아니었고 수도 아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개선의 여지가 가장 많은 것이 무엇이냐 했을 때도 동일하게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본질적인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숙의 과제는 우리 앞에 다가온 중요한 책무입니다. 성숙의 과제가 선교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선교적 책무를 지고 있는 파송교회 그리고 선교단체에게도 반드시 있습니다. 일례로 저희가 현황조사를 최근 삼 년간 하면서 맞부닥친 가장 어려운 가운데 하나는 뭐냐 하면 파송단체가 장기 선교사의 사역 유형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는 단체가 십삼 점, 십팔 점 삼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물론 일정 규모 이상의 한국 선교단체를, 단체들 중에는, 어, 대부분의 좋은 단체들은 멤버 관리와 위기 관리, 본부가 잘 갖춰진 단체에서는, 어, 정말 이런 부분이 잘 되어 있지만 오분의 일에 아직도 해당하는 단체가 선교 사역 현장의 사역에 대한 기초적인 정보조차 가지지 못하고 있는 책무를 다하지 못하는 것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파송은 했지만 그 이후에는 책임을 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한국 선교가 동원과 보내는 노력에 비해서 선교사의 성숙한 사역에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재정을 투자했는지 되돌아봐야 될 문제입니다. 파송교회와 선교단체가 선교 현장의 정부와 현장의 이슈에 관심을 가지는 것은 당연한 책무입니다. 선교사가 현장의 팀을 이루고 이양, 지속성, 모금, 소유, 건물이라든지 소유, 그리고, 어, 사역의 이양을 위해서는, 그러한 성숙한 선교를 위해서는 사실은 선교사 혼자서 감당할 것이 아닙니다. 선교사와 선교단체, 파송교회가 함께, 어, 상호 책무를 가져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 앞부분을 좀 보여주십시오. 예. 예, 상호 책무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한 이러한 상호 책무는 현장의 소리에 적극적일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 책무의 관점에서 보면 현장의 소리를 적극적으로 듣는 것은 사실 성숙한 선교를 이루는 핵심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선교 단체가 선교단체의 인력 부족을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권한을 필드에 넘겨주었다. 우리는 필드의 일을 알지 못하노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유로 상세한 정보와 현장의 이슈를 관리하지 않는 것은 선교단체의 책무를 온전하게 감당했다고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것뿐만이 아니라 선교단체와 교회는 선교지의 다양한 선교 보고가 아니라 다양한 이슈에 대해 현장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의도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많은 좋은 선교단체들이 국내에서 선교대회를 합니다. 이 경우에 사실은 선교사들이 준비하지 않고 본부에 계신 선교사님과 본부 중심에, 그러니까 꺼내는 어젠다가 누구의 의제냐 하면 단체의 의제입니다. 국내 단체의 의제이지 선교 현장의 이슈를 정말 귀담아 듣고 경청하는 것으로 시작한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따라서 의도적으로 현장 선교사, 현지인의 소리를 이제는 조금 더, 더 비록 작지만 더 많이 반영되도록 회의나 국제적 회의나 아니면 전체 모임이나 교육이나 적극적으로 반영하지 않는다면 사실은 우리의 성숙한 선교를 이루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토착교회나 사회가 가진 다양한 삶과 문제, 변두리에서 일어나는 작은 문제들이 사실은 그들 속에 사역하는 선교사에 발생하는 의제들은 비록 일부 로컬 지역의 문제일 수 있지만 이것은 이후에 우리 미래 선교를 위한 중요한 열쇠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세대에 대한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수는 작지만 현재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운영자 중심으로 모든 일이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우리의 지금 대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새로운 세대의 의견이 반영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이 지금 이 시대의 우리의 책무이자 성실한 태도라고 여겨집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선교는 더욱 성숙해지려면 신학적 성찰이 필요합니다. 한국 선교가 사실은 한 사람이 자기의 사역을 되돌아보는 성찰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코로나를 통해서 한 공동체가 성찰하지 않는 공동체는 얼마나 큰 어려움을 가져오는지 보았습니다. 공동체의 성찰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선교 역사와 우리 세계 기독교 속에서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역사를 성찰적으로 바라보는 눈이 없다면 우리의 미래는 지극히 우리의 개인적인 것으로 치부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선교 현장과 선교사뿐만 아니라 선교단체, 우리의 운동까지도 비평적이면서도 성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역량은 우리의 선교, 성숙한 선교를 이뤄내, 이뤄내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육적 측면에서 보면 선교단체에서 실시하는 연장교육이라든지 선교사들이 왔을 때 재교육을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작년에 저희가 조사를 할 때에 선교사들을 위한 연장교육이 어떻게 되느냐 봤을 때 코로나 이후에 급격하게 증가했습니다. 매우 좋은 소식입니다. 하지만 그 프로그램의 목록을 전부 받아서 분석을 해본 결과 모두 우리의 전문성을 높이고 어떻게 하면 더 사역을 잘할 것인가였지 본질 회복과 또 비평적인 신학적 사고를 높이는 것은 부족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에 더욱더 신경을 써야 될 것입니다. 한국 선교운동이 발전하면서 단체와 선교 구조가 빠른 속도로 성장하였는데 전 지구적 어, 글로벌, 이전에는 글로벌화라는 흐름 때문에 우리가 많은 혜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 지구적 시스템의 불안과 모호성이 커짐으로 인해서 우리 한국에도 그러한 현상이 발생했는데 최근 몇 년간 임시 귀국한 선교사가 매우 늘었습니다. 어, 시간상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아직도 이 부분은 해소되지 않았고 한국에 들어와서 사역 전환하는 선교사가 많아졌습니다. 오른쪽에 녹색 부분은 무엇을 말씀드리냐 하면은 A국은 중국입니다. 사역 대상국은 아직도 미국이 가장 많습니다. 한국 선교사 사역 대상국은. 그 다음에 중국입니다. 그러나 한국이 세 번째로 위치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거주지를 다시 표기하기로 했습니다. 거주지를 반영하니까 천구백 명이 넘는 수가 지금 한국에 있는데 이 숫자는 임시로 귀국한 선교사를 포함하지 않은 수입니다. 천구백 명만 해도 가장 많은 선교사가 지금 한국에 있습니다. 임시 거주 선교사를 치면 훨씬 더 많은, 많습니다. 이것을 어떤 다른 현상으로 보기보다는 전 세계적 시스템의 불안 속에서 우리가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가운데 우리는 일방적 과업에서 사실은 우리가 뭔가 선교지에 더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생각보다는 토착교회 중심으로 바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 포인트가 이제 다 시간이 되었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고, 이전에 저희 한국 선교 운동을 많은 것들을 너무나 열심히 달려왔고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그 면면을 신학적 성찰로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 한국 선교 운동이 이전에 설정한 목표들은 선교 현장의 필요를 먼저 듣고 그들의 삶의 자리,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발생한 그들의 의제, 어젠다와 그들의 과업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스스로 교회를 세워가도록 하는 비전을 돕는 역할보다는 급격하게 확장된 우리의 선교 자원, 급격하게 확장된 우리의 힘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에 의해서 우리의 선교 자원에 기반하여 우리의 선교적 과업을 생각하게 되었고, 우리의 선교적 목표를 생각하게 되었고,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비전을 설정하였고, 우리의 주도적 역할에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소리를 듣고 행동하는 것에는 출발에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부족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선교사가 주도권을 가지고 토착교회의 방향을 제시하거나 한국 문화 속에서 형성된 성공적 모델, 성공적 모델과 복음 이해를 선교지에 그대로 전달하는 방법을 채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이제 저희가 이러한 비전을 실행하기 위해서 토착교회와 선교지의 의제와 필요에 대한 관심보다 우리의 단체의 전문성을 높이고 어떻게 선교 현장에 더 많은 영향력을 미칠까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려운 부분이라고, 저희 성숙과 또 이러한 관점에서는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비평적 성찰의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로부터 출발한 일방적 방향성과 선교적 과업은 한국교회를 토착교와 교회와의 뮤추얼한 관계, 상호적인 관계 또는 동반자적 관계로 이끌었다고 하기보다는 사실은 paternalistic한 paternalism을 강화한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부장적 온정주의 관계, 알게 모르게 알게 모르게 저희가 걸어왔던 길이 이 길에 가깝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한국 선교가 상호적 동반자 관계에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이전 NCOWE에도 이 부분이 많이 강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선교 현장과 토착 교회들의 이슈, 그들의 소리를 경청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비전과 선교적 역량, 목표가 출발점이 되는 한 우리의 선교적 영향력은 커질 수 있으나, 그러나 토착교회와의 자신학화를 돕거나 동반자 관계는 이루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국제선교사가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 좋은 소식입니다. 타 국적의 국제선교사를 저희가 보내기 시작했는데 문제는 여전히 이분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선교적 자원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몇 년이 지나자 천 몇백 명이 되던 어, 이러한 타국적 우리가 파송한 국제 선교사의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것은 일 년 단위 아니면 이 년 단위로 저희가 어, 협약을 맺은 부분도 있는 것으로 봅니다. 단기적 협력보다는 좀 더 장기적 차원에서 동반자적으로 그들의 의견을 좀 더 더 현장의 소리를, 의제를 잘 전달하는 그러한 것으로 볼 때에 한국 선교가 더욱 미래가 있을 것입니다. 어, 결론으로는 저희가 상호 책무적 관점에서 이러한 성숙을 위해서 신경을 써야 할 뿐만 아니라 저희가 전체 어, 선교단체, 교회, 그리고 선교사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파송교회, 단체, 선교사, 현지 모두 함께 이 일을 해결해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러한 가운데 우리의 의제나 자원이나 역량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세계 기독교 속 토착교회들의 상호적 동반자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그들의 소리를 경청하고 우리의 비전을 세워가는 것이 우리 지금의 변화되는 이 자리에서 큰 방향을 되돌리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한국교회가 함께 성찰적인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더욱더 가치롭게 아름답게 세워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같이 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